안녕하세요. 경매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첫번째 부동산 대표 정현숙입니다. 오늘은요, 동탄 2신도시 에어린의 뜰 앞에 와 있거든요.
에어린의 뜰이라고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바로 지하주차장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분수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1607동에 1101호로 갈 겁니다. 호수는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도로는 입구에 있는 동입니다. 지금 조경은 워낙 동탄 2신도시는 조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1607호가 들어오는 입구에서 멀지 않고요. 조망이 나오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607호, 1101호거든요. 확실히 동탄 2신도시로 오면 이렇게 아파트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1607호인데요. View는 안 나올 것 같네요. 여기가 놀이터가 있어요. 바로 앞에. 놀이터가 좀 어떤 놀이터냐면 이게 메인 놀이터 같아요. 이 메인 놀이터에서는 약간 좀 소음이 있습니다. 애들이. 그래도 뭐 동간 거리는 한 80m, 한 60m 정도 되어 보이네요. 이렇게 엄마들이 아이들 놀이터에서 지켜보는 엄마들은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 1101호기 때문에 저 끝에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층이라 하더라도 view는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같은 아파트 입지 내에서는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닙니다. 이 view가 나오고 안 나오고 좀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앞에 아파트가 가리고 있으면 아무래도 이 동탄 2신도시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쾌적한데 view 나오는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감점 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요 view를 볼 것 같네요. 요 view. 조경이 그냥 소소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다 괜찮다라고 보여지겠지만 워낙 동탄 2신도시에는 아파트 조경이 굉장히 좋은 데가 많아서 이제 소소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파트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중심 상업지, 그러니까 생활 편의시설이 어디 있느냐, 도보가 가능하냐, 이게 중요해서 거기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산책로네요. 너무 좋습니다. 상권이 이렇게 앞에 바로 있네요. 지금 아파트에서 이렇게 상권이 바로 앞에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원래 여기가 문화밸리라 해서 원래 동탄 2신도시가 만들어질 때 여기 학원가라든지 이런 걸 형성하려고 만들어진 지역인데요. 현재로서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거나 요 주변에 엄마들이 학원을 보낼 때는 바로 이 근처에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아파트에서 걸어 나가면 학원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이 상권이 많이 활성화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세대수가 조금 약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많은 분들이 단지 내 상가를 좋아하시는데요. 단지 내 상가는 실패가 없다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요즘 상권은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내 상가들도 1등, 2등만 잘 되는 데만 되기 때문에 많이 유의하시고 전문가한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팔려고 하는 전문가가 아니라 제대로 말해줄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하죠. 그리고 그 동선도 보기 좋은 동선과 실질적으로 동선이 다르거든요. 상가는 진짜 앞집 옆집 차이 굉장히 많습니다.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에어린의 뜰이고요. 여기가 동탄역인데 동탄역까지는 직선 거리로는 1.3km이지만은 현재는 여기가 경부고속도로라 해서 아직까지 공사가 덜 끝났기 때문에 단절 도로로 인해서 굉장히 멉니다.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버스를 타거나 이러면 한 3, 40분 정도는 가뿐하게 나오고요. 아직은 동탄역까지는 도보 거리는 안 되지만 만약에 동탄역이 이제 이렇게 이어진다라면은 도보로는 한 25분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물건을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여기가 에어린의 뜰이고요. 초등학교는 여기가 단절 도로입니다. 이 용서 고속도로라 해서 지하차도로 하기 때문에 위에 칸막이가 있어서 일로는 다니지 못하고요. 초등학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리고 중학교하고 고등학교는 다 가까이 있는데요. 초등학교가 조금 먼 것 같은 느낌이 있고요. 아이들 학원이나 이렇게 뭘 사 먹거나 그다음에 파리바게뜨라든지 생활 편의시설은 가깝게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거든요. 근데 이쪽에 지금 이 세대들이 약간 이 단절 도로나 이런 것 때문에 중심 상업지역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요 상업시설은 조금 약하기 때문에 어린애들은 그냥 주택지로서 소소하게 조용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변에 이 천변이 이렇게 흐르기 때문에 산책로는 동탄 이 신도시는 전체적으로 보면은 산책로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이 오산천을 조금만 더 가게 되면은 여울공원이 있기 때문에 자전거 타거나 뭐 이런 공원들은 굉장히 가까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쪽으로 해서도 계속 천변이 흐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 타경의 84177이고요. 경기도 화성시 오산동 998 1607동의 11층 1호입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이고요. 건물 면적은 25.65평, 우리 흔히 말하는 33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경매이고요. 감정가 6억 5,500만 원입니다. 한번 유찰되어서 최저가 4억 5,850만 원인데요. 최근에 실거래된 금액이 6억 3천이기 때문에 이번에 낙찰될 것 같습니다. 기일은 24년 6월 17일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 보시게 되면은요. 대지권은 2억 9,500만 원이고요. 건물은 2016년도 12월 19일 날 만 8년 된, 만 7년 6개월 정도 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3억 6천으로 해서 합계 감정평가가 6억 5,500만 원입니다. 부동산 현황은 현재 부동산 현황은 외관상 공부와 일치한다고 보여집니다. 단지 정보 보시면요. 동탄역 에린의 뜰이고요. 해당 평형은 32평이고 전체 세대수는 489세대입니다. 큰 세대수는 아닙니다만은 전부 다 섞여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그리고 용적률이 좀 약하네요. 149%. 그래서 동간거리가 좀 짧았던 것 같습니다. 2016년도 12월 9일이고요. 주차 대수는 1.26대 1이기 때문에 넉넉하지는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말소 기준권리가 21년 5월 28일이고요. 이분이 들어오신 날짜가 22년 3월 28일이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습니다. 최우선 변제 대상 안에 들어가고요. 7천에 50만 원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 보시면 20년 3월 31일 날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었고 5억 3천에 이전 등기가 되어 있네요. 21년 5월 28일 날 이날이 말소 기준 권리인데요. 이날 기준으로는 전부 다 말소하는 권리가 있고 선순위는 없습니다. 1607동에 1101호인데요. 동간거리는 좁습니다. 그래서 제가 동간거리를 한번 재봤더니만은 한 46m 정도 됩니다. 구조는 포베이로 해서 구조는 괜찮습니다. 지금 안방에 침실에 드레스룸도 꽤 크고요. 그리고 주방하고 이렇게 서로 열려있고 포베이로 되어 있어서 알파룸 별도로 알파룸이 굉장히 좀 크게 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나쁘지 않다. 구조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아파트가 약간 다포 상태이기 때문에 실거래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 시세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1월 달에서 5월 달까지 489세대 중에서 총 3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6억 7,800에 거래된 게 있고 같은 동이고 같은 구조입니다. 그래서 7층이 6억 3천에 거래가 되었기 때문에 최근에 거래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세는 6억 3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실거래가인데요. 전세도 보시면은 24년 1월 달에서 5월 달까지고요. 전세 시세 보시면은 2억 6천짜리 이거는 좀 어떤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면 융자금 안고 뭐 이런 거일 것 같고요. 평균 시세는 3억 5천에서 3억 8천, 9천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세도 24년 1월 달에서 5월 달로 보시게 되면요. 최근에 보시면 5천에 140 이 정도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4천에 140, 5천에 140, 4천에 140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약하겠습니다. 동탄역 에린의 뜰 1607호 1101호 33평 경매 물건입니다. 한번 유찰되어서 최저가 4억 5,900만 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가 같은 동 같은 타입이 7층이 6억 3천에 거래된 이력으로 보아 개번 1억 7천입니다. 전세는 3억 5천 내외입니다. 월세는 5천에 140만원 선이고요. 계절적으로 부동산은 지금 비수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일에 입찰 준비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동탄 2신도시에서는 비싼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실거주를 염두에 두시는 분께서는 좋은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동탄역 에일린의 뜰 아파트 경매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첫 번째 부동산에 의뢰를 해주시면 권리분석, 입찰대리, 명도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인중개사로서의 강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 번째 부동산은 좋은 물건을 발굴하는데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정적 자본을 효율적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